안녕하십니까. 뇌를 자극하는 TCP/IP 동영상 강좌 22번째 시간입니다. 이 영상 강좌는 뇌를 자극하는 TCP/IP의 효과적인 학습을 위해서 만들어진 문서입니다. 책이 없더라도 전체적인 흐름을 따라가는 데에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몇몇 내용은 책의 내용을 숙지했다고 이제 가정하고 진행하므로 원활한 학습을 위해서는 책을 구입할 것을 권합니다. 이번에 다룰 내용은 윈도우의 독자적인 입출력 처리 기술인 IOCP인데요. IOCP를 이해하려면 먼저 중첩 입출력 모델, 그러니까 overlapped IO 모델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되므로 먼저 중첩 입출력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다음에 IOCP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이전 강좌들에서 다룬 적이 있으니 이제 뭐 복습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중첩 입출력 모델은 기본적으로 비동기, 비봉쇄 입출력 모델이죠. 그러니까 소켓 입력 함수를 호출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receive죠. 소켓 함수를 호출하면은 운영체제는 데이터 입력을 초기화하는데요. 이 모델은 데이터 입력을 기다리지 않고 그냥 바로 반환해버립니다. 그리고 초기화 작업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되죠. 그러므로 프로세스는 입력을 기다리지 않고 다른 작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다가 데이터가 발생하면은 프로세스에서 이제 이벤트를 전송하죠. 데이터가 발생했음을 알리는 이벤트를 전송하고요. 그 이벤트를 받은 프로세스는 버퍼에서 데이터를 읽어와서 처리하는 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데이터 입력을 기다리지 않아도 되므로 여러 입출력을 처리할 수가 있겠죠. 또한 데이터 입출력을 이벤트로 알려주기 때문에 busy wait 상태에 놓이지 않고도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모델이죠. 여기까지는 그냥 이제 단순히 비동기, 비봉쇄 모델의 좀 다른 이름으로 생각할 수가 있을 건데요. 윈도우의 중첩 입출력 모델은 입력 데이터가 유저가 지정한 버퍼로 직접 복사를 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리눅스의 경우에는 입력 데이터가 소켓 버퍼에 쌓이고 그것을 함수로 호출할 때 유저 버퍼에 다시 복사되는 과정을 거치는데 이 복사 과정을 없애버리는 거죠. 당연히 좀 더 효율적인 어떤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IOCP는 이제 이러한 중첩 입출력 모델을 기반으로 하는 데이터 처리 방식인데요. 중첩 입출력 모델에서 데이터 입출력이 완료되면은 완료 루틴을 호출하거나 또는 이제 이벤트 객체를 이제 호출해서 처리하는 거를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IOCP는 여기에 이제 포트라는 개념을 더해서 한 단계 더 추상화해서 데이터를 좀 더 쉽게 다루도록 한 이제 그런 기술입니다.
여기서 이제 포트라는 거는 이제 소켓에서 사용하던 이제 그 포트하고 유사한 개념인데요. 소켓에서의 포트가 어플리케이션을 연결하기 위한 거였다면은 bind에서 어플리케이션을 연결했죠. 연결하기 위한 거였다면 IOCP에서의 포트는 이제 포트와 이제 thread를 연결하는 이제 그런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IOCP를 설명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좀 이해가 쉬운 방법은 입출력 어떤 완료를 thread에 알려주는 기술이다. 뭐 이렇게 보면은 좀 더 IOCP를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IOCP의 작동 방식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중첩 소켓으로 이제 입력이 완료가 되겠죠. 완료가 되면은 CP에 그러니까 완료 포트가 되겠죠. 완료 포트에 입출력 완료를 통지하게 됩니다. 입출력 완료됐다고 알려주게 되죠. 그러면은 CP는 이 정보를 완료 queue, completion queue에 이제 넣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worker thread가 미리 떠 있거든요. 그럼 worker thread가 이 queue를 확인해서 worker thread들이 이 queue를 확인해서 user 데이터 왔다는 걸 확인하고 user 버퍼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와서 처리를 하는 이제 그런 방식이죠. 뭐 이해 자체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쉽게 이해가 되시죠? IOCP 프로그램은 크게 두 개의 부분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accept 함수를 호출하는 main thread이고요. 그리고 다른 한 부분은 데이터 통신을 하는, 실제 데이터 통신하는, 그러니까 연결 소켓이죠. 연결 소켓과 이용해서 통신하는 worker thread입니다. 뭐 구조만으로 본다면은 multi-thread 프로그램과 별 차이 없죠. multi-thread 프로그램도 뭐 main thread에서 accept 함수를 기다리고 있다가 뭐 연결이 들어오면은 thread를 새로 생성하는 뭐 그런 방식으로 작동되고, 새로 생성된 thread에서 이제 연결 소켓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처리하니까요. 뭐 기본적인 구성은 이제 뭐 비슷한데요. 일단 우선 그럼 먼저 CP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CP는 create mio completion port라는 이제 함수로 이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여기에는 이제 파일 핸들에 연결할 소켓을 여기 복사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매개 변수로 이제 기존의 CP를 사용할 건지 이제 새로운 CP를 사용할지 할 건지 결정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null이면 새로운 CP를 만듭니다. 새로운 CP를 만들고 이걸 나중에 소켓과 연결을 시켜주면 되겠죠. Completion key는 이제 CP를 가리키는 키값인데요. 나중에 이제 CP를 worker thread 등에서 CP를 제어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이 값입니다. 아, 참고로 여기 이제 파일 핸들은 여기는 파일 핸들이 나왔는데요. 뭐 우리는 이제 소켓을 이용한 프로그램이니까 여기는 파일 핸들이 아니고 소켓 핸들이 들어가겠죠.
예, 그 다음 이제 입출력 함수를 이제 호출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입출력 함수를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소켓 구조 정보인데요. 이거는 이미 저기 오버랩 중첩 입출력 모델 하면서 간단하게 설명한 적이 있었죠. 여기 보면 이제 필수적으로 들어갈 게 오버랩 구조체. 왜냐하면은 입출력 중첩 입출력 함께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버랩 구조체와 소켓 그리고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user buffer가 이제 함께 이제 정의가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WSA receive 함수를 호출하면 됩니다. 호출하게 되면은 비동기 비봉쇄 소켓이니 즉시 반환을 하겠죠. 이제 운영체제는 소켓 FD에 어떤 데이터가 들어오면은 데이터 읽어서 user buffer에 데이터를 복사하고 이 사실을 통지하게 되는 거죠. 이때 뭐 오버랩 구조체에 이제 필요한 정보가 저장되는 거고, 통지가 되면은 worker thread 중에서 하나가 깨어나서 user buffer에 있는 데이터를 읽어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CP를 만드는 작업을 마쳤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WSA receive 함수를 호출해서 이제 데이터 완료를 기다리는 것까지 완료를 했죠. 그러면 이제 완료 큐에서 완료 작업을 가지고 오는 이제 작업을 해야 되겠죠. 이 일은 데이터를 처리하는 worker thread에서 진행하는데요. worker thread는 getQueue, 뭐 이 함수죠. getQueued complete status 함수를 이용해서 완료 큐에서 완료 소켓이 있는지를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매개 변수는 이제 기다릴 CP가 되겠고요. 두 번째 매개 변수는 뭐 읽은 데이터 수, 그리고 세 번째 매개 변수는 이제 CP를 가리키는 포트를 가리키는 완료 포트 같은 키가 되죠. 이 키가 가리키는 곳에 값을 읽어와서 데이터를 처리하면 됩니다. 마지막 millisecond는 뭐 기다릴 시간이 되겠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worker thread하고 main thread의 전체적인 이제 구성을 살펴봤는데요. IOCP 먼저 프로그램의 좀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은 뭐 기본적으로 소켓 bind listen까지는 뭐 동일하고요. 이때 소켓은 당연히 중첩 속성을 가진 소켓이어야 되겠죠. 뭐 표준 BSD 소켓을 사용하든지 아니면은 뭐 즉 Winsock의 WSA 소켓을 사용하든지 어쨌든 중첩 소켓으로 만들어서 예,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worker thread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 worker thread들은 이제 getQueued completion status를 호출해서 CP 완료 큐에 완료된 입출력이 있는지를 기다리는, 그래서 이제 데이터에 들어오면은 처리하는 이제 그런 일을 한 thread가 되겠죠.
메인 함수는 이제 accept 함수로 클라이언트를 기다리면 되고요. 연결 소켓이 만들어지면은 이 소켓을 creation IO completion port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CP에 등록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WSA receive 함수 호출을 하고요. WSA receive 함수를 호출하면 운영체제는 데이터를 읽을 준비를 하게 되고 데이터가 들어오면 CP에 완료 통지를 하게 되고 그러면 worker thread는 완료 통지를 읽어서 데이터 처리를 하게 되고 뭐 기본적인 흐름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보면은 thread를 먼저 worker thread를 먼저 생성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 IOCP를 이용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thread pool을 만들고 뭐 작업을 할 thread를 자동으로 찾아서 입출력을 맡기는 어떤 이제 그런 식의 흐름이 가능합니다. Worker thread의 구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제 먼저 완료 통지로 넘길 데이터 구조체를 정의를 해야 되겠죠. 앞에서 뭐 정의한 데이터 구조체 그대로고요. 에코 서버를 이제 예로 할게요. <clears throat> Worker thread 이제 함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while문을 돌면서 이제 queue를 기다리는 queue에 어떤 이제 이벤트 통지가 있는지를 CP 통지를 기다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 함수가 반환하면은 이 키 값으로 그러니까 완료 포트의 키 값으로 구조체를 읽어서 이제 데이터를 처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데이터 읽었으니까 에코 서비스니까 해당 이벤트가 완료 통지가 된 소켓으로부터 버퍼에 있는 user 버퍼에 있는 값을 읽어서 그 다음에 WSA receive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보내면 되는 거죠. 데이터를 보내고 나서는 다시 이제 데이터를 다시 초기화 되겠죠. 그러니까 그 저기 클라이언트로부터 데이터를 받기 위해서 초기화 되기 때문에 WSA receive를 다시 한번 호출해 주고요. 호출해서 이제 호출하면 뭐 바로 이제 반환이 되겠죠. 바로 반환이 되면은 다시 이제 getQueue completion status로 가서 다음 입출력 데이터가 있는지를 이제 CP를 기다리는 이런 방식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메인 함수의 구현인데요. 메인 함수는 뭐 socket final listen을 이제 거치게 되겠고요. 다음에 이제 CP를 만들게 되겠죠. 이제 CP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적당한 개수의 thread를 이제 먼저 만듭니다. 뭐 적당한 개수의 thread는 뭐 적당한 개수는 이제 서비스 종류와 처리하는 데이터에 따라서 그 크기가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제 for문을 돌면서 accept 함수를 호출하게 되고요. accept 함수가 반환하면 이제 creation IO port를 이용해서 연결 소켓을 CP에 등록을 해주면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WSA receive 함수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초기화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운영체제는 뭐 뒤에서 뭐 이제 뭐 데이터를 읽어서 뭐 이쪽 버퍼에 user 버퍼에 복사하고 완료 통지를 하는 것까지를 전부 다 알아서 해주게 되는 거죠.
IOCP는 thread를 미리 만든 다음에 작업을 할당하는 방식으로 작동을 하는데요. 따라서 thread를 생성할 필요가 없으며 그만큼 이제 빠른 접속 처리가 가능하죠. 그리고 이제 효과적인 데이터 입출력 처리가 가능한데요. 왜냐하면은 이제 중첩 입출력 모델을 사용하기 때문이죠. 소켓 데이터를 유저 버퍼에 직접 복사하는 중첩 소켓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MMORPG 같은 어떤 이제 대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소프트웨어라면은 IOCP를 한번 이제 고려해 봄직하죠. 반면 단점도 있는데요. 아마 유일한 단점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단점은 IOCP의 단점이라기보다는 이제 IOCP가 채택하는 모델, 그러니까 비동기 비봉쇄 입출력 모델의 어떤 자체의 단점인데요. 이 모델은 프로그램의 데이터 처리를 매우 복잡하게 합니다. 여기에서는 비교적 간단한 에코 서비스이기 때문에 저희 눈에 드러나진 않는데요. 비봉쇄 비동기 모드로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되면 신경 써야 할 것들이 이제 굉장히 많아집니다. 뭐 사용자 버퍼를 따로 관리를 해야 되고 데이터를 다 읽었는지 다 읽지 않았는지 앞으로 읽을 데이터가 더 있는지 등등 뭐 신경 써야 할 게 굉장히 많거든요. 때문에 만약에 그리 많지 않은 유저를 처리해야 한다면 뭐 굳이 IOCP까지 활용할 필요는 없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러니까 용도에 맞는 적당한 도구를 사용하는 게 최고죠. 뭐 간단한 데이터라면 뭐 그냥 일반적인 입출력 다중화 그리고 multi-thread multi-process 방식을 이용하는 게 오히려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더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22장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